아, 왜 죽어?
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, only you can make me move. You.
오스택! 아, 까비. 아, 이거 죽어야 됨. 와, 진짜 위험했다. 아까비. 악! 네, 원딜이 못 오네. 아, Y 원당 맞아주고. Y. 갈게, 이거. 와! 왜 안 기다려? 아니, 기다렸으면 됐잖아, 카이사야. 왜 안 기다렸지? 벨베스 어디? 마이가 용치고 있을 확률이 너무 높거든요? 와, 너무 빡이다. 죽여줘. CC 걸어주면서. 그렇지, 좋아요. 이즈리얼 비전 안 써? 와서 이 top에 보였는데 비전을 왜 안 쓰는 거야? 화가 날라 그러네. 정화 없는데 우리 카이사. 아, 근데 이 라인 너무 커서 아쉽다. 아! 여기! 이사야! 와, 진짜 이즈리얼 진짜 선 넘지 마라. Good game please. 인정.
비전 뺐어. 나이스! 풀평 Q? 아, 안되겠다. 아, 안되겠다. 와줘, 트페야. 해줘. 비전 빼놨어. 그렇지. 아, 너무 빡인데? 아, 저마에 죽었다. 아, 어이, 왜 죽어? 진짜로. 어? 와, 이게 골카 씹히는 줄 알았는데 골카 안 씹히네. 다행이다. Kiting! Kiting! W를 살짝 재주면서. 그렇지, 트페야. 그게 너야. 믿었잖아. 뭐 해야 될 것 같은데? 죽어. 어? 빨리. 미드하자. 이번에 미드하자. 이번에 미드하자. 이번에 진짜 미드 어때? 여러분들! 오케이, 미드 밉시다. 라마 궁 뺐어요. 필살기 다 빠졌어, 적팀. 여기 마스터가 있을 확률 70%. 그냥 끌어. 의심하지 마. 어? 나도 갈래. 애들아 공 피한다고? 이거 와, 얘들아, 일로 와봐, 진짜. 일로 와봐. 나 믿어줘. 나 믿어줘. 나 믿어줘. 여기 진짜 100%와, 100%와. 아! 아! 진짜! 에휴, 뭐해. 죽었네. 죽어. 이 녀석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! 하게 두어라. 무조건 먹어. 와주세요. 아, 근데 우리 미드 1차가 없어가지고.
해정. 그렇지. 이즈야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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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고고 레고 레고 레고. 집 가주면 안 될까? 지금이 아니면 이즈리얼 쪽으로 가는 거 찬성. 벤치님 아니요? 맛없는데? 마이 없죠. 끝났죠? 이즈 멘탈 나갔죠? 람머스 서폿인데 다찌를 안 해? 너 잘못. 이번 판 내가 했잖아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근데 아, 그지 아니야. 감사해요. 팀은 좋은 거 맞아요. 팀은 좋은 거 맞아요. 죄송해요. 이 정도 팀원이면 저 올라갈 수 있어요. 도발 안 돼요. 지금. 근데 람머스가 전령 갔는데 이거 이즈가 안 사는 게 말이 안 돼.